자, 2부의 열받음 소식은 옐런의 행보인데 역시나 송 작가가 예고했던 대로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기사부터 볼까요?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방한해서 곧바로 LG화학부터 찾았습니다. 19일 오전 9시 30분쯤 LG 사이언스 파크 내 LG화학 마곡 연구개발 캠퍼스를 방문해서 신학철 LG화학 부회장 등 임원들과 비공개 간담회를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옐런 장관은 공급망을 더 강화하기 위해 주요 우방과 경제 협력을 굳건히 해야 하고 여기에는 한국도 포함된다고 말했고 또 공급망에서 특정 세력 국가의 지배적 권한이 넘어가는 걸 예방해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중국이라고 딱 찍어서 말하면 되잖아요.
<laughs> 말을 못해.
왜 특정 국가라 그래?
결과적으로 장관이 여기 들린 거는 여기 정치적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윤석열을 만나든 말든 오든 말든.
윤석열은 원래 지금 그 면담 계획에도 없었어. 지금 윤석열이 급하게 초청을 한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제일 중요한 LG화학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오전 9시에 여기 갔으니까 여기 메인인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첫 일정이 LG부터 갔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추경호하고 한국은행장을 만났는데 역시나 아무것도 건진 게 없어요. 지들은 뭐 북한 제재부터 시작해서 한미 통화 스와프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기사 내용 들여다 보잖아요.
한 게 없어.
그냥 서로 필요성에 대해서 인정했다라는 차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절대 통화 스와프를 해줄 리가 없어요. 작년 연말에 종료한 600억 달러 관련한 것도 지금 연장 안 해주고 있습니다. 왜? 지금 어떻게든 시장에 달러를 걷어들여가지고 강달러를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에도 돈 풀어주면 바로 달러 떨어지는데 그 꼴이 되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네는 자기 미국에서는 금리 올려버리는데 이게 푼다고? 여기에?
지금 금리를 올리고 달러를 목을 조이는 이유는 한국 환율 빨리 떨어져라고, 한국 돈값어치 떨어져라고 하는 거예요. 왜? 어차피 석유는 우리 거 비싸게 살 거고 비싸든 안 사든지 살 거지만 내가 한국에 있는 반도체나 각종 제품들, 자동차 부품을 비롯한 필요로 하는 이런 뭐 배터리 재료들을 비롯한 이런 것들 환율 올라서 싸게 살 수 있다는 거거든. 그거 갖고 미국에 있는 공장 돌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환율을 높이고 일부러 돈을 목을 죄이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돈 빌려주세요라고 얘기하면 이 업자가 빌려주겠냐고, 사채업자가.
안 되죠. 근데 거의 기사들이 뭐 원론적 합의했다, 뭐 이런 식으로 통화 스와프 열어뒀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사 한번 볼게요.
근데
기사는 뭐라고 나옵니까? 동아일보에 보면.
지금 경향신문을 살펴봤고 이제 동아일보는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서울 중구 롯데호텔에서 옐런 장관을 만나서 1시간 정도 회의를 했는데 한미 통화스와프 체결 가능성을 열어놨고 또 미국이 요청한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가격 상한제에 한국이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게 뭔 협의야.
<laughs> 그러니까 가능성을 열어놨다.
가능성을 열어놓고 의견을 전달했다잖아.
반대로 불가능성을 열어놨다 이렇게 쓰면 안 되나? 그러면?
불가능을 제안했다 그래야 되는 거야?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아니, 전에도 제가 그 경이 쌩 깠을 때, 그 영상통화 쌩 깠을 때, 그때 제가 사실은 이거 전화한 게 그 원유 가격 상한제 때문에 전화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에이. 아.
근데 이미 그거는 이제 물 건너 갔어. 사우디 가서 증산 합의 실패했기 때문에 이제 국제 수요상 기름값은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서 더 이상 내린다는 게 불가능해진 구조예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도 러시아산 석유와 가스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러시아 제재에 한국을 동참시켜버린 거지.
동참했다고 하는 게, 야, 이제 러시아 가스 앞으로 비싼 돈으로 사서 쓰지 마 라고 말하지만 지금 그게 제일 싼데 지금 국제 시세에
그러니까.
그걸 사야지.
러시아 거 쓰던 것까지 우리 거 사다 써 지금 그 얘기거든요.
사실 사서 쟁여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는 세계적인 정유 회사들이 있는 나라잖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산업의 한 분야고. 그럼 지금 사실 러시아 원유 그렇게 쌀 때 그거 들여와가지고.
네.
예. 아유.
네.
자, 아무튼 그런 와중에 아무것도 못 건졌죠, 추경호는.
네.
그 와중에 윤석열이 꼽사리를 껴갖고 만났나 봐요.
아, 아이, 나 진짜.
네.
만나긴 했더라고.
만나긴 했나 봐요.
용산대에서 또 경을 만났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경은 좋아가지고 국제적 명사인 우리 옐런 장관님을 뵙게 돼 정말 기쁘고 반갑다고 말했습니다.
<laughs>
우리 옐런 장관님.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 아이고, 국제적 명사인 우리 옐런 장관님을 뵙게 돼서 참 기쁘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모질이.
아니 무슨 연예인 만났어? <laughs> 뭐야?
아, 부끄러워.
아니, 왜냐면 내가
네, 참.
아, 누가.
지난번에 바이든 만났는데 눈을 못 맞췄잖아. 그러니까 재무장관이라도 만나가지고 이렇게 만나서 악수라도 한번 할 수 있는
만나서
아니, 저기
기회를 좀 가졌으니까 얼마나 내가 기분 좋아.
악수하면 뭐 하는데?
한국과의 정상은 외교적인 자리에서 써야 할 외교적 언사라는 게 있습니다.
악수하면 뭐 하냐고.
외교적 표현을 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RTV 지상파에 나가기 때문에 욕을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국제적 명사이신 우리 옐런 장관님은 뭐야 이게? 어?
진짜 부끄럽습니다. <laughs> 저는.
킹갓 뭐 제너럴 뭐 이런 건가?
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해석을 할 거야?
<laughs>
Global influencer
<laughs> 인플루언서.
Influencer our 앨런 minister 이렇게 했을까?
<laughs>
와, 오늘 영어 된다잉?
이야,
인터내셔널을 썼겠지.
대단하다.
어찌 됐거나 정말 이 어휘도 참 저급스러워요.
네. 쓸데없다.
근데 <laughs> 나는 제일 충격받은 게 이 크리스 콘돈이라는 <laughs> 블룸버그 기자가
아,
네, 이거죠.
아.
<laughs> 이게 뭐냐면 카메라를 못 쓰게 해가지고 자기가 스케치로 그렸다는 거예요.
이 그림입니다.
그러면 좀 긴 거는 윤석열이고 짧은 거는 앨런 장관이라는 의미인가요, 이게?
네.
그런 거겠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트위터를 보면은 이 사람이 크리스 콘돈 그 블룸버그 기자인데 옐런 장관과 같이 갔는데 그 용산대 가니까 카메라를 못 쓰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테이프를 붙여놔 버렸대.
왜냐면 미국 기자는 윤핵관이 아니잖아.
그래서 <laughs> 자기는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
어?
미국 기자는 기레기가 아니니까 적나라하게 다 쓸 거를 걱정한 거지.
그래서
다리 벌린 거 막 이상한 거 자세 다 찍어서 나가면 뭐 할 것 같으니까.
도리도리 이런 것도 못 찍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이거를 자기 그냥 그 썼다고 하면서 트위터에 올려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한국 가서 취재한 내용이 이거다라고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올린 거죠.
<laughs> 그래서 댓글 보면 여기 북한보다 더한데?
아.
막 <laughs> 북한이야? 이런 댓글.
북한도 휴대폰을 쓰게끔 하던데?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뭐 주먹밥이 있냐 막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
뭐 이런 거죠. 네. 뭔 얘기야?
아.
그러니까 뭐 전쟁통으로 생각하나 봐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그치 낙후되고 독재 국가고 사실 왜냐면 상식적으로 손흥민의 나라, BTS의 나라가 이럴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낙후된 곳,
그러네요. 같은 나라네.
주먹밥은 없니? 뭐 이런 댓글도 있고, 그 다음에 경의 나라에 그 윤석열 뭐 무당이 이거 사진 찍지 말라고 했나 보다 이것도 있고, 여러 가지 참 쪽팔리는 일이 참 많습니다.
아.
아프리카 일부 국가나 자메이카 같은 데는 사진을 찍으면 혼이 빠진다 그래가지고, 네.
<laughs> 아, 그런 식으로.
네. 그런 미신이 있죠.
어.
아, 사진을 찍으면
어.
그리고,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제 미제 카메라에 어떠한 형태의 무서운 인마살상용 광학 장비가 실려 있을지도 모르는 거고, 네.
음. 어.
뭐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럴 거면 왜 굳이 기자들을 대동해갖고 이런 망신을 자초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옐런 장관을 따라온 기자들을 야 니들 들어오지 마! 할 수는 없고 들어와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옐런 장관 만났다는 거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찍들한테 보여줘야지. 일베들이나 할배들은 모르잖아. 그냥 아이고 우리 대통령이 저 머리 노란 사람 만났네 이거잖아요.
음.
아, 근데 정말 그 옛날에 존경하는 아베님 이후로 혹시 우리
아,
<laughs>
옐런 장관님, 도대체 너는 국적이 어디니? 어?
도대체
일본인이 되고 싶은 거야? 미국인이 되고 싶은 거야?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하는 사람이 정말 쪽팔리기 짝이 없습니다.
대놓고 이렇게 조롱을 당하는 거죠, 사실.
네.
이렇게 당해도 싸다. 진짜 싸다. 당해도 싸다.
자.